아, 들어서, 들어서 런칭하시죠, 들어서. 아니, 손을 놓으시고 나오세요. 예. 아이고, 아이고. 물이 들어가요. 좀 빨리 저쪽으로 나와요. 타세요, 타세요, 타세요. 예, 예. 앞으로 하셔야 돼요, 앞으로. 앞으로 타고, 타, 앞, 방향을 앞으로 하셔야 돼요, 앞으로. 예. 전복대 안 그러면. 편하게 내리시고 타셔야죠. 잠깐만요. 보조를 안 가져.
아.
원장님, 파도가 되게 센 거죠, 오늘?
예. 오늘 좀 파도가 있는 거예요.
그죠?
예, 예.
어우, 장난해, 이게.
<laughs> 이 정도 파도로는 전복되거나 그러지 않으니까 괜찮으실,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<laughs>
엄청 컸는데 쳤습니다, 둘이.
아, 진짜요?
네, 엄청 대어를 낚으셨는데,
아, 아, 진짜요?
않고 막 지가 끌고 다니다가
와.
공, 공 위에가 끊어졌는데요?
윤희님은 한번 끊어주신 거예요?
네, 밑걸린 것 같아요.
아. 그러니까 이게 낚싯줄을, 채비를 내리시고, 가만히 있으시면 안 되고, 이렇게 중간중간 바닥을 한번 찍으셔서, 바닥이 닿으면 조금 올리셔야 되고, 안 닿으면 조금 내려야 되고, 그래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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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계속 바닥을 읽으면서 가셔야지, 계속 놓고 있으면 바닥이 울퉁불퉁하니까 걸리면은 그냥 끊어지거든요.
네. 맞아요. 아,
여기가, 여기가 지금 바닥이 모래예요? 뭐 바위예요?
지금은 조금 모래 같아요. 평평해요, 지금은. 십, 십 미터.
응? 아니, 뭐 드리려고 그러는데?
아, 아, 아이고.
<laughs> 왜 가? <laughs>
저도 있는데. 아이고.
세 개 사왔어요. <laughs>
아, 이 업하기에서는 땡땡 소리가 나는데.
아, 그러면 소리 나면 더, 더 저기예요. 소리, 어, 고기는 있는 것 같은데 못 잡으면 더 스트레스 받거든요. <laughs> 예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네. 어우, 왜 이렇게 많이 주세요? 어우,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식사, 식사도 좀 하시고. <laughs> 아, 전화번호를 아예 저장 혹시 좀 잡으셨어요?
아이고.
아, 이게 생각보다 안 나가네요.
안 나가요?
저항이 상당하구나.
그쵸.
올 때는 좀 잘 나갔던 것 같은데, 이게 원래는
그게 조류가 갈 때는 물이 빠지는 방향이 아니라 수-, 순조류라 빨랐고요. 지금은 역조류라 조류를 거슬러 올라오는 거라 그래요.
생각보다 안 나가는데.
이게 <laughs>
날, 날라갈 줄 알았는데.
아, 잠깐만, 저도 뭐 드리려고 그러는데. 음.
야, 이게 바짝 붙을 수가 없구나.
예. 여기다 놓으면 됩니다. 이렇게. <laughs> 어, 어, 빠진다. <laughs>
뭐, 뭐 이렇게 많이
예? 아이고. <laughs>
밖에 안 좋았네.
예, 감사합니다.
무게 때문에 이게, 이게, 이게 들려가지고.
예, 예, 예. 그, 여기 보시면 이 핀이 있거든요. 이 핀을, 핀을 조금 조정하시면 되는데, 얘를, 아, 그러시면은 일단은 저, 저쪽 섬하고 저, 저쪽 가운데쯤으로 가시면 돼요. 제가 저기 섬, 섬하고 아까 해수욕장 가운데쯤 저 쭉 가시면은 저쪽도 여가 있거든요. 간추여가 있어서 그쪽 가서 낚시하고 있으면 제가 신박래님 모시고 글리 갈게요. 예, 저 신박래님 전화를 안 받으셔가지고. 그 오늘 뭐 저기 파도도 좀 있고 해서, 파도도 좀 있고 해서 일찍 접을까 싶기도 하고 괜찮으신가 해서.
네?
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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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면은 그렇게 하시죠. 뭐, 저희만 좀 합의를 좀.
예, 예, 그러니까요. 어?